안녕하십니까, 이다슬입니다. 얼마 전 대전 아울렛의 화재, 짧은 시간에 일곱 명이 사망하고 한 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이렇게 큰 피해가 난 이유는 당시 지하 주차장에 쌓인 적재물들이 불쏘시개 역할을 했기 때문인데요. 그렇다면 다른 지하 주차장들은 어떨까요? 창원의 백화점이나 아울렛의 지하 주차장을 살펴보니 대부분 마찬가지로 적재물을 쌓아놓거나 용도 변경 신고 없이 다른 용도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창원 소방본부는 대전 참사를 계기로 시설 점검에 나선다고 하는데요. 철저한 점검뿐 아니라 백화점이나 아울렛 스스로 경각심을 가지고 안전조치에 신경 써야겠습니다. 구월 이십구일 목요일 오늘 좋은아침, 도시 미관을 해칠 뿐 아니라 붕괴 위험까지 안고 있는 방치된 빈집이 계속 늘고 있습니다. 경남도민일보 이창호 기자와 자세히 알아보고요. 알면 돈이 되는 금융상식, 오늘은 엔화 투자에 대해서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이 시각 교통 흐름부터 알아봅니다. 교통정보센터 이영지 리포터 연결합니다.
네, 오늘도 안개 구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국도 이십오 호선 진영교차로에서 덕산교차로 쪽으로 무점터널을 사백 미터 못 간 지점 갓길에서 승용차 단독사고 처리하고 있는데요. 살펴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원이대로는 시청 지나온 차량들 운동장 사거리에서 좌회전 신호 두 번 정도 받고요. 창원대로는 성주동 방면으로 용원 지하차도에서 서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원터널 양방향 모두 진입부에서 밀립니다. 진해경찰서에서 안민터널 쪽으로 속도 더디게 내고 있고요. 삼일호대로 따라 합성동 지나온 차량들 창원 육교에서 좌회전 신호 두 번까지 받습니다. 그리고 진주 동진로는 공단광장에서 시청 사거리 구간 서행 흐름 이어지고 있고요. 대신로는 선학 사거리에서 도동초등학교 가는 길 속도 줄여서 지납니다. 현재 고속도로 흐름은 대체로 원활한데요. 남해 제이 지선 김해 방향으로 가락 나들목에서 이 킬로미터가 막힙니다. 교통정보였습니다.
네, 이영지 리포터 고맙습니다. 좋은아침 오늘도 유튜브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MBC 경남 라디오 유튜브 공식 채널 엠박스에서 함께할 수 있는데요. 댓글을 통해서 궁금한 점이나 의견 남겨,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광고 듣고 준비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집에 대한 당신의 로망을 짓습니다. 나만의 테라스, 나만의 다락과 정원, 나만의 전용 주차장, 원하던 삶과 원했던 집을 이어줍니다. 공원을 품은 단지형 하이엔드 주거, 신진주 역세권 파밀리에 피아체, 공오오 칠오칠 일공사공 신동아건설.
한국무인항공과 함께하는 MBC 경남 드론 아카데미. 국토부 지정 전문교육기관으로 드론 국가기술 자격증 취득은 물론 농업용 드론 개발 및 제작, 항공방제와 항공촬영 등 한국무인항공과 함께하는 MBC 경남 드론 아카데미 공오 이육일 삼공공칠.
광고하기 좋은 라디오 광고.
버스에서 차에서 여기저기서 들리는 라라라 라디오 광고. 예! 식당에서 집에서 여기저기서 들리는 라라라 라디오 광고.
여기저기 들리는 랄랄라 라디오 광고.
학생 때 했던 큰 실수는 무엇이었나요?
부모님께 학원비 받아서 피씨방에서 다 쓴 거? 그래도 지금은 직장인으로 잘 살고 있어요.
어, 다이어트 하려고 무작정 굶은 거? 아, 그것 때문에 요요로 진짜 고생했었거든요.
불법 약물에 손댄 거요. 진짜 작은 호기심이었는데 그것 때문에 제 인생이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지금도 약물에서 벗어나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모든 실수가 눈부신 추억으로 남는 학창시절. 하지만 불법 약물만은 멈추십시오. 모든 미래를 빼앗길 수 있습니다. 이 캠페인은 청소년들의 건강한 꿈과 미래를 지키는 경상남도 교육청과 함께합니다.
당신은 무슨 세대인가요? 트로트 덕후 십 대 김유나 양은 X세대, 랩 마니아 육십 대 조영구 할아버지는 엠지세대? 세대의 알파벳에 편견을 갖지 마세요. 우리는 같은 시대를 사는 세대입니다. 공익광고협의회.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 이십칠일 내년도 급식비 합의 서명 직전 경상남도가 일방적으로 합의 문구 하나를 빼자고 하면서 연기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최근 사회대통합위원회 출범식을 갑자기 취소하거나 부울경 특별연합 탈퇴 의사를 밝히는 과정에서 의회와의 소통 부재 등이 드러나 경남도정에 대한 비판이 따가운데요. 일방통행, 소통 부족, 우왕좌왕과 같은 단어들이 최근 경남도청 주변에서 자주 들리며 박완수 도정에 대한 우려 섞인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벼가 누렇게 익어 수확을 앞둔 농촌 들녘에는 풍년의 기쁨 대신 농민들의 한숨소리가 가득 찼습니다. 정부가 쌀값 폭락 대책으로 사십오만 톤 시장 격리 대책을 냈지만 농민단체들은 쌀 수급 안정과 가격 보장을 위한 보다 근본적인 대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늦은 밤 기차역에 들어가 멈춰있던 열차 위를 뛰어다닌 고등학생이 고압전선에 감전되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전선에 직접 닿은 건 아니지만 정전기가 일면서 감전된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해당 학생은 이 도 화상을 입어 병원에서 치료받고 있습니다. 철도 경찰에 따르면 학생들은 음주 측정 결과 술을 마시진 않았으며 다른 친구를 기다리다 역으로 들어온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한국철도공사는 사건 조사가 끝나는 대로 역에 무단 침입한 학생들에 대한 사법 조치와 안전대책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달 초 남부 지역을 강타한 태풍 힌남노 피해와 관련해 통영시 욕지 한산면, 거제시 일운 남부면 등을 특별 재난지역으로 추가 선포했습니다. 이번 추가 선정은 최근 피해 조사 결과를 반영한 조치라고 설명했는데요. 특별 재난지역 피해 규모는 통영시 욕지면 십사억 오천이백만 원, 한산면 팔억 구천만 원, 거제시 남부면 십삼억 육천백만 원, 일운면 십사억 이천삼백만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오랫동안 사람이 살지 않아 방치되고 있는 빈집이 계속 늘고 있습니다. 이런 빈집들은 도시 미관을 해칠 뿐 아니라 붕괴 위험까지 있어 지역민들을 불안하게 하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위험한 빈집이 늘더라도 지자체가 당장 철거 명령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 처리에 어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서 취재한 경남도민일보 이창우 기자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경남에서도 빈집이 해마다 늘고 있다고 하는데 어느 정도로 늘고 있습니까?
네, 통계청은 오 년에 한 번씩 인구주택 총조사를 하면서 전국 빈집수도 조사하는데요. 흐름을 보면 지난 이십여 년간 경남 빈집은 빠르게 늘었습니다. 지난 이천 년에는 사만 천칠백십일 채였던 빈집이 이천이십 년에는 십오만 구백팔십이 채로 세 배 이상 늘어난 상황인데요. 다만 통계청 조사는 이사나 미분양으로 일시적으로 비어있는 상태도 포함한 개념이라는 점 참고하셔야겠고요. 각 지자체와 국토정보공사가 수행하는 빈집 실태조사 결과가 더 정확합니다. 이 조사는 에너지 사용 총량이 극단적으로 적은 집을 토대로 현장 조사, 소유주 면담 과정을 거쳐서 추려내는데요. 이 기준에 따른 지난해 경남 빈집은 총 구천팔백오십칠 채입니다.
네, 이번에 취재를 하시면서 지-, 실제로 빈집을 둘러보셨을 텐데 어떠셨을까요?
예, 제보를 받고 마산 합포구 신창동의 한 빈집을 둘러봤는데요. 단순히 빈집이 아니라 폐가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콘크리트에 금이 가 있고 지붕은 삼분의 일쯤 날아간 상태였고요. 안에는 폐목재들로 가득했습니다. 벽에는 지자체가 붙인 걸로 보이는 위험 스티커가 곳곳에 붙어 있었습니다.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를 떼보니까 이 건물은 최소한 지은 지 칠십여 년이 지난 곳이었고요. 이런 빈집은 도시 미관을 해칠 뿐만 아니라 언제 붕괴할지도 모르는, 모르는 도심 속 위험 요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굉장히 정말 위험한 상태로 남아있는 것 같은데 도심에 이렇게 빈집들이 방치되는 이유 무엇이 있을까요?
일단 제가 갔던 곳은 전 소유자가 자녀 다섯 명에게 나누어 상속했던 곳인데 현 소유자가 오 년 전에 모두 매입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방치하고 있는 이유는 알 수가 없습니다. 도시재생 사업을 진행해왔던 전문가들 말을 빌리면 소유자가 빈집을 방치하는 사유는 부모님의 유산인데 상속받을 자녀들끼리 정리를 못한 경우, 또는 인근 땅까지 사들여서 개발하려는 경우, 혹은 활용할 생각은 없지만 꼭 팔기는 싫은 경우까지 무척 다양합니다.
네, 빈집에도 또 등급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예, 아까 말씀드린 빈집 실태조사 마무리 단계에서 이 등급이 정해지는데요. 총 네 등급으로 나눕니다. 일 등급은 가벼운 수선으로 즉시 사용할 수 있는 곳, 이 등급은 수선해서 쓸 수 있는 곳, 삼 등급은 대수선 혹은 재건축이 필요한 곳, 사 등급은 주변에 미치는 위해성이 크고 재사용보다 철거 후 신축하는 편이 더 효율적인 빈집입니다. 등급이 높을수록 위험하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찾아갔던 곳도 창원시가 실태조사 후 사 등급으로 파악하고 있던 곳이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철거 후에 신축이 필요하다고 판정되는 이 사 등급을 받은 빈집들 경남에 얼마나 있을까요?
네, 아까 지난해 말 기준으로 구천팔백오십칠 채의 빈집이 경남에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중에 사 등급 빈집은 천육백십 채로 비율로 따지면 십육 점 삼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빈집은 특히 농어촌 지역에 더 많은데요. 사 등급 빈집 천육백십 채 중 이백칠 채가 도심에, 천사백세 채가 농어촌 지역에 있었습니다.
네, 전체 빈집 가운데 사 등급을 받은 빈집이 십육 점 삼 퍼센트라면 결코 적지 않은 수치인 것 같은데 이런 인근 지역 주민들도 위험한 빈집이 주변에 있다면 철거를 바랄 것 같거든요. 네, 그런데 집주인이 철거를 하지 않으면 지자체 차원에서 철거 명령을 내리거나 직접 철거를 하면 좋을 텐데 그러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말씀 주신 대로 실제로 가까이 사는 주민들은 태풍이 불 때마다 혹시 무너지지는 않을지 가슴을 졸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위험한 빈집일 경우에는 지자체가 소유자에게 자진 철거를 명령하거나 이행하지 않으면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수도 있고, 그래도 안 되면 직권 철거를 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이미 마련돼 있습니다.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 시행령을 보면 철거 명령을 내리기 위해 필요한 전제가 나옵니다. 먼저 시장이나 군수가 빈집 정비 계획을 고시한 지 육 개월이 지나야 되고 정확한 시점은 시도 조례로 정할 것을 규정하고 있는데요. 경남도는 이미 관련 조례를 만든 상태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도내 열여덟 개 시군 중 어느 곳도 이 요건을 채우지 못해서 철거 명령을 못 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렇다면 강제 명령을 내리거나 철거를 하려면 관련법이 좀 제정이 되거나 개정이 돼야 되는 건가요?
네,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철거 명령을 내리려면 우선 정비계획 고시라는 첫 단추를 꿰야 하는데요. 현재 창원시, 고성군, 진주시 세 곳을 제외하면 이 절차까지 진행한 지자체가 없습니다. 이 세 곳도 계획을 최근에서야 고시했기 때문에 아직 철거 명령을 내릴 수 있는 조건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빈집특례법은 이천십팔 년 만들어졌는데 아직 정비계획이 제대로 마련되지 않은 이유가 있는데요. 지금까지는 계획 수립이 선택사항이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법 개정으로 이 부분이 의무화되자 이제 막 정비계획을 만들기 시작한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구월에 도내에서 처음 정비계획을 고시한 창원시도 철거 명령을 내리려면 육 개월이 지난 내년 이월에야 가능합니다. 다른 지자체들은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고 봐야겠습니다. 네, 추가로 말씀드리자면 정비계획을 세우지 않아도 철거 명령을 내릴 근거가 지금도 있기는 합니다.
네. 네.
지방건축위원회 심의를 거치면 가능한데요. 네, 강제 철거는 빈집 소유주 재산권 침해 소지가 있어서 이 방법을 활용하는 지자체는 거의 없는 실정입니다.
네, 그렇다면 좀 시간만 어, 주어진다면 내년부터는 가능하다는 이야기로 들을 수 있을까요?
네, 우선 지자체 공무원들은 강제 집행이 아니라 이행강제금을 부과하는 형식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 네, 하지만 직권 철거에는 여전히 소유주 재산권 문제가 얽혀있기 때문에 과감히 시행할 수 있을지는 아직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전문가들도 상황이 여의치 않더라도 굉장히 위험한 악성 빈집 중 몇 군데를 우선 지정해서 먼저 철거를 해 나가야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앞으로 남은 과제는 어떤 것들이 또 있을까요?
어, 네. 앞으로는 일단 시간이 지나봐야 일단 지금 개정안이 시행된 뒤에 어, 요건을 채우기까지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봐야 알겠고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 빈집 대비 특례법을 이미 예전에 지정을 한 적이 있는데 이곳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보다 굉장히 강력한 철거 대책을 세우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빈집으로 방치되어 있는 경우에는 소유자랑 연락이 닿지 않더라도 강제로 철거를 할 수가 있게 돼 있고요. 그리고 철거를 하는 경우에 그 철거 비용까지 소유주들에게 어, 청구를 할 수 있는 그런 법을 만들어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까지 법적 개정을 하는 데 있어서 이 부분까지 좀 고려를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캐나다 같은 곳은 이제 빈집세라는 걸 만들어서 오랫동안 방치하고 있는 빈집에 세금을 부여하고 있는 그런 정책도 펴고 있다고 하는데 어, 앞으로 법적으로 이런 부분들이 조금 개정돼 나갈 수 있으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바뀐 제도들이 현장에서 제대로 작동할 수 있을지 점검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경남도민일보 이창우 기자였습니다. 알면 돈이 되는 금융상식 경남은행 손준식 피비팀장과 연결해 이야기 나눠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요새 원달러 환율이 정말 천사백사십 원을 돌파할 정도로 강달러 현상이 지속되고 있는데 그동안 안전자산으로 여겨졌던 엔화가 아직 많이 오르지 않아서 엔화 투자로 기회를 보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오늘 엔화 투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 엔화가 안전자산으로 여겨졌던 이유부터 한번 짚어볼 수 있을까요?
아, 네. 엔화가 안전자산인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신용이 높고 환금성이 좋다는 점입니다. 국제무역에서도 엔화 결제의 비중이 상당히 높고 이 엔화 자체는 엔화 자체의 변동성이 낮고 일본이라는 아주 큰 경제대국의 통화라는 점이 안전자산의 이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세계 최대 순채권국이라는 점입니다. 순채권국이라는 것은 결국 일본이 전 세계에 투자를 해놓은 곳이 많다는 것입니다. 일본 자체적으로는 제로금리나 마이너스 금리를 오랫동안 유지하여 투자를 해외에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자와 배당을 엄청나게 받게 되는 구조인데요. 이렇게 전 세계에 투자한 금액이 약 삼천칠백조 원이나 됩니다. 그리고 일본의 마이너스 금리를 이용하여 많은 외국 투자자들이 일본에 와서 마이너스로 돈을 빌려 이걸 다시 해외에 투자를 하게 됩니다. 이를 캐리 트레이딩 혹은 엔캐리라고 부르는데, 이러한 상황을 보면 일본 그 자체는 순채권국의 지위를 가졌기 때문에 엔화 자체가 안전자산이 되는 것입니다.
네, 신용이 높고 환금성이 좋다. 그리고 세계 최대 순채권국이다. 이런 점 말고 또 세 번째 이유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마지막 세 번째는 두 번째 세계 최대 순채권국이라는 부분 때문에 생긴 것으로 금융위기에 엔화의 가치가 오르는 점입니다. 오르는 이유는 해외에 투자한 자금뿐만 아니라 엔캐리 트레이딩을 하고 있는 수많은 투자자들의 자금이 금융위기의 조짐을 보이게 되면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우선적으로 최대한 빨리 현금화를 하게 되는데, 이러한 현금화를 하기 위해서는 엔화로 돈을 갚아야 됩니다. 즉 글로벌 금융통화시장에서 엔화를 계속 사야 되는 거죠. 이렇기 때문에 엔화의 가치는 자연스럽게 오르게 되고, 이런 부분 때문에 우리는 엔화를 안전자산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안전자산인 엔화와는, 엔화가 달러와는 달리 지금 약세를 보이는 이유는 뭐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네, 이 부분도 다양한 이유가 있는데 크게 네 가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본은 지금도 돈을 풀고 있습니다. 전 세계 미국, 유럽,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많은 나라들이 시중의 유동성을 해소하여 계속적으로 오르는 물가를 안정시키기 위해 금리를 인상하고 있죠. 그런데 일본은 아베노믹스 이후로 계속 돈을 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일본 경제가 가지고 있는 고질적인 저성장 때문에 지금도 경기 부양을 위해서 계속적으로 돈을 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국가들의 통화는 양이 줄고 있는데 반대로 엔화는 늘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엔화 약세가 이어지고 있는 거죠. 두 번째는 미국의 금리가 더 높다는 것입니다. 지금 전 세계는 코로나 위기 때 경기를 살리려고 풀었던 돈으로 인해 인플레와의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러한 인플레를 잡기 위해 가장 강력한 부분이 금리 인상입니다. 지금 미국도 기준금리 상단을 삼 점 이오 퍼센트까지 인상하였으며 우리나라도 이 점 오 퍼센트까지 인상하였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아직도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의 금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엔화가 아무리 안전자산이라고 해도 더 안전자산인 달러를 가지고 있으면 삼 점 이오 퍼센트의 금리를 주는데 엔화를 가지고 있을 이유가 없게 되는 거죠. 그러니 글로벌 증시에 있는 수많은 자금들이 달러로 몰리게 되어 달러는 강세로 엔화는 약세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네, 지금 전 세계적으로 금리를 인상하고 있는 추세인데 일본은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한다는 게 또 신기하기도 하네요. 나머지 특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세 번째는 수출 경쟁력을 위해서 억지로 엔화 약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국의 환율이 약하게 되면 유리한 부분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수출입니다. 일본의 엔화가 약세이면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을 하기에 조금 더 유리해집니다. 왜냐하면 일본에서 만든 물건들이 사는 입장에서 보면 싸졌기 때문이죠. 엔화 약세로 수입 물가는 올라가 막상 일본 국민들은 힘들게 되지만 전 세계로 이렇게 금리를 올릴 때 엔화 약세를 용인하면서 대외적인 경쟁력을 살려 경기를 부양하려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일본 경제가 걱정된다는 부분입니다. 대외적으로는 일본 경제 자체가 장기적으로 괜찮을지에 대한 의구심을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여러 부분 때문, 부분들 때문에 지금 엔화는 유난히 달러 대비해서 엄청난 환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엔화를 투자할 때 먼저 체크해보면 좋을 부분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달러 투자와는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미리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엔화는 달러로 알피나 발행어음, 예금 등 달러 투자 시 받을 수 있는 이자 부분이 없습니다. 즉, 환전하는 것이 끝이기 때문에 어떻게 환전을 싸게 할 것인지 체크하면 됩니다. 두 번째는 현금으로 쓸지 환차익만 계좌 내에서 얻을지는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금 수수료 부분이 들어가는 환전과 계좌 내에서 환전, 즉 전신할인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것을 할지에 따라서 기준 환율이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달러 대비가 아닌 원화 대비 많이 싼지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달러 대비해서는 역대 최저 수준이지만 이십칠 일 기준 백 엔당 구백팔십오 원으로 원화 대비는 십이 년 고점 대비 약 삼십 퍼센트 수준 하락하였고 십오 년 백 엔당 팔백팔십오 원까지 내려갔으니 역대 최저 수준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네, 엔화 투자에 대해서 체크를 해봤는데 그럼 엔화 투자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엔화 투자 방법으로는 크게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은행 앱이나 증권사 앱을 통해 환전하는 방법입니다. 보통 우리는 환전을 할 때 환수수료가 붙어서 살 때와 팔 때의 수수료가 다릅니다. 여기에 스프레드가 붙어서 기준 환율보다 높게 사서 싸게 팔아야 되는데요. 은행에 가서 직접 환전하더라도 일정 부분 환율 우대를 받을 수 있지만 모바일 앱으로 할 경우 요즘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환율 우대를 해주는 경우가 많으니 환전 후 해당 은행의 외화 지갑에 넣어두면 됩니다. 또한 증권사 앱의 경우 현찰을 환전하지 않고 계좌에 보유만 하는 전신환을 하게 되면 수수료 측면에서 보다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엔선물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방법입니다. 엔화의 가치가 낮고 원화의 가치가 상대적으로 높으니 우리는 엔화 환전 후 일본 주식을 직접 매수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 주식은 백 주 단위로 매수가 가능하고 개별 기업에 대한 이슈로, 이슈로 리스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엔선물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는데 엔화의 가치와 연동되어 엔화의 가치가 오르면 주가가 오르고 엔화의 가치가 떨어지면 주가가 내리는 단순한 구조입니다.
대표적인 상품으로는 타이거 일본엔 선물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네, 어, 은행 앱이나 증권사 앱을 통해서 환전을 하거나 혹은 엔선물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는 방법 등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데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엔화 투자에 관련해서 어, 해주실 말씀이 있을까요?
네네. 네, 최근 들어 달러가 많이 상승하자 또 다른 안전자산인 엔화 투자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고 있고 최근 일본 정부에서 엔화 환율을 회복하기 위한 조치를 취한다고 발표까지 하여 엔화 환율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하지만 엔화 투자 시 앞에서 언급했듯이 필히 달러 대비가 아닌 원화 대비 어느 수준인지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 면밀히 판단하여 투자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달러 대비 아닌 원화 대비 어느 수준인지 판단을 해보는 게 중요하다. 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경남은행 본점 영업부 손준식 피비팀장이었습니다. 끝으로 전국 영농학생축제가 김해시에 펼쳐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현장으로 가봤습니다.
무슨 과예요? 저희 원예과 채소 전공, 화훼 전공, 과수 전공 이렇게 있어요. 이쪽에 사선으로 하시면 더 예뻐요.
이렇게 내어서.
너도 하나 해.
네, 거.
어, 너무 예뻐.
맞죠?
저희 호남, 네.
호남 원예고등학교예요.
저희는 한국말산업고등학교예요.
경북 봉화에 있는 한국산림과학고등학교입니다. 산림 분야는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저희 남해정보산업고 식품가공과로 해서 나왔고요. 이번에는 이렇게 다양한 학교들과의 교류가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저희는 경남산업고예요.
저희는 어, 재밌죠. <laughs>
나가서 실습 위주의 교육을 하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앞으로 대한민국의 미래가 영농이랑 되게 관련이 깊잖아요. 그래서 저희 대한민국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영농인이 되고 싶습니다.
제가 키운 농산물로 그냥 소비자들이 그냥 즐거워했으면 하는 그런 영농인 되고 싶습니다.
저희가 일상 속에서 계속 이렇게 먹고 즐기는 것들을 좀 더 연구하고 그거에 대해서 좀 더 발전시켜 나가는 게 재밌는 것 같아서.
이거, 이거 밟아야 안 됩니까?
이거를 밟아야 나가요.
아이고, 좌회전, 좌회전, 좌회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예, 어, 깜짝 놀랐어요. 너무 준비도 잘 됐고 애들이 고생한 것 같습니다. 이게 트랙터 시뮬레이터. 제가 운전을 한 사십 년 했는데 이, 이거는 좀 힘드네.
저는 경상남도 교육청 진로교육과장 황흥기입니다. 농업으로 꿈을 펼치다라는 주제로 전국 영농학생 축제를 통해서 농생명 산업의 미래 가치와 발전 가능성을 다시 한번 그 의미를 되새기고 힘차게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소중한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로 오십일 년째 열리고 있는 전국 영농학생축제. 전국의 농업계 고등학교 학생들 팔백육십사 명이 참가해 식물자원, 동물자원 등 전공 분야를 비롯해 화훼장식과 제과제빵 등 그동안 배운 솜씨를 겨루고 시민들이 체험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했습니다. 오늘 오전 열한 시 체험 부스를 마무리하고 내년을 기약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미래 농업을 이끌어갈 청소년들의 모습을 볼 수 있어 굉장히 좋았습니다. 농업으로 펼쳐갈 청소년들의 꿈 또한 응원하겠습니다.
MBC 경남 좋은아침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은 윤동현 아나운서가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쉼 없이 흘러가는 시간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함께 도전하는 거야. 너와 나도 손을 잡고 우리들 모두의 꿈을 모아서 외로움과 두려움이 우릴 힘들게 하여도 결코 피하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그 넓은 바다에 희망이 우리를 부르니까 거센 바람 높은 파도가 우리 앞길 막아서도 결코 두렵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수많은 시련들 밝은 내일 위한 거야.